시청자 여러분, 용인은 그야말로 <clears throat> 천지가 개벽이 되고 뽕나무밭이 바다가 된다는 상전벽해가 되어가고 있는데, 특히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 부근은 지금 현재 천지가 개벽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지 상황을 지도를 보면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 용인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 하늘색 선으로 쭉 일자로 나와 있죠. 파란색으로. 이게 바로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이면은, 그러니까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은데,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우리 경제의 대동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 남용인 아이씨가 있습니다. 남용인 아이씨에서 이쪽에 세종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빠져나오는 길인데, 이 그 남용인 아이씨는 어 금년 말에 개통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한 일 년 정도 더 넘어야 개통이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동서남북으로 문이 생기게 돼 있고요. 여기가 바로 어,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나와가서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다시 하나 길을 만들어서 여기 정문이라고 써 있죠. 정문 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철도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철도가 어, 여기 나와 있는 여기 평택 부발선 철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창 저수지 쪽으로 해서 이것은 아직 그 평택 부발선 철도는 확정된 것은 아니라는 거, 노선이 지금 국토부에서 한참 이런 진로를 그, 그 노선을 지금 그리고 있는 정보는 제가 알고 있지만은, 어떤 분들은 여기에 두창역이라든지 뭐 원삼역이라든지 이렇게 사설 지도에 나와는 있지만은 어, 확정된 것은 아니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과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어느 부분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교통의 나들목, 그러니까 어, 유명한 포수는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반드시 아무 데다가 총뿌리를 겨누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냥감이 돌아다닐 수 있는 바로 길목에다가 어, 총을 겨누듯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어느 투자 방향으로 잡아야 될 것이냐. 그래서 이쪽이 지금 아까 동쪽이 있다고 하면 이쪽에 두창리 부근입니다. 두창리 부근은 지금 비교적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 가격은 조금 더 어, 약한 편이기 때문에 이쪽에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기 때문에 이쪽에 많은 사람들이 겨냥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어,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는 땅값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창리 옆으로 가면은 이쪽이 이제 백암입니다. 그래서 백암 쪽으로 요즘 많은 상권이 지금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 백암이 있는 거기 때문에 백암 쪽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 거고, 자, 동문 쪽에 이제 반대편에 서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고당리 독성리 쪽인데, 어, 여기는 지금 알다시피 도시지역으로서 원삼 면사무소가 있는 데죠. 그래서 원삼 면사무소 있는 쪽은 이쪽은 땅값이 지금 어, 뭐랄까 일부 상업지역이 있는데 평당 삼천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어, 도시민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준주거지역이 한 이천만 원, 어, 주거지역이 어, 팔백에서 어, 팔백만 원 전후로 간다고 하니까 어, 누가 여기에다가 땅을 사가지고 원룸을 짓고 상가를 지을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우리가 어, 투자를 하고 싶어도 어, 투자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얼마 전에 제가 원삼에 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여기가 원삼 면 소재지가 있는 바로 여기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조그마한 게 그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게 있죠. 여기가 바로 상업지역입니다. 이 상업지역이 평당 삼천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면 단위에서는 상상도 못할 정도의 땅값인데, 그렇기 때문에 원삼 면 소재지 내에 어, 땅값과 건축비를 우리가 비교를 하다 보면은 수익성 분석에 있어서 어, 타당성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누구든지 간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원룸을 짓고 다세대를 지으려고 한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수익성 분석에서 수익률이 나와야 되는데 그 수익률이 나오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고당리 이 시내 원삼 면사무소 앞에 보면은 지금 현재 건물을 짓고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어, 거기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지은다고 해서 수익성이 나오지가 않는다는 것 참고로 알아두시면서, 그러면 이제 남쪽으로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정문적으로 써 있는데 이 도로가 바로 이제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오다 보면은 자, 이쪽이 이제 죽능리 방향입니다. 죽능리 쪽에는 각종 이제 많은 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죽능리 쪽에는 계획관리 지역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이제 쭉 내려가다면은 안성 쪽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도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줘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네 개의 팩공장 밑에는 집단 에너지 시설, 변전소, 전기, 오폐수 처리, 어, 폐기물 처리 시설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전기 시설이 일부 공사가 시작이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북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북문 쪽에, 아, 여기 점선으로 표시를 잘 해놨네요. 이 점선으로 표시한 것이 바로 보개 원삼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십칠 번 도로하고 연결이 되죠. 현재 이 차선을 사 차선으로 공사가 예정이다, 도로 확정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개발이 되고 내년에 어, 상반기에 착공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은 십칠 번 도로에서 진입하는 도로는 바로 이 전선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점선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사 차선으로 완성이 됐다 할지라도 교통의 대란은 명확하게 불보듯이 뻔한 것을 알아두시고, 그러면은 이 도로가 사 차선이 생기면 이 부분에 투자를 하면은 엄청나게 좋은데, 바로 여기 위에 여기 지금 보시는 데 있죠? 여기는 바로 절대적으로 농사만 지으라고는 절대농지, 그러니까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에서는 농업진흥구역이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투자 가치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이 이제 지금, 어, 북문 쪽으로 서 있는 바로 여기, 여기가 이제 일부 그 자연 녹지가 좀 많이 있거든요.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북문이라고 써 있는 위쪽은 생산관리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땅값이 이제 보상 가격이, 어, 농업진흥구역이라고는 절대 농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공사를 한다고 한다면은 어, 땅값에 대한 보상을 이루어지지 않게 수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농업진흥구역이라고는 절대농지는 백사십만 원 전후, 그리고 이쪽에 생산관리 이쪽이 사백만 원 전후에 자연녹지 일부, 어, 사백만 원 전후로 해서 보상이 됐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투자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동서남북문을 중심으로 해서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철도 부분에 있어서 아까 평택 부발선 말씀드렸는데 동탄에서 빠져나오는 동탄 부발선 철도, 그래서 이게 합류되는 바로 여기 두창역 또는 원삼역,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역, 아직 뭐 그 역사 이름이 그 결정이 되지는 않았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참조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오십칠 번 도로, 오십칠 번 도로에 연장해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올라가다 보면 사암 저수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데가 바로 사암 저수지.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해서 용담 저수지로 되어 있는데, 자, 빨간선 노선으로 쭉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도 앞으로 주거용으로서의 어, 상당히 많은 그런 어, 원룸이라든지 주거용지가 생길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주변 지역에 앞으로 어, 소부장 단지, 산업, 각종 산업단지, 뭐 가장 메인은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이것 말고도 이렇게 주변에 나와 있는 여러의 산업단지, 그리고 원룸이라든지 또는 다세대 상가가 엄청나게 들어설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